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신카리온 체인지 더 월드 신카리온 SRG입니다. 자, 이번 신카리온 체인지 더 월드의 주역 기체 E5 하야부사, E6 코마치, E7 카가야키가 이렇게 발매가 되었는데요. 자, 이번 체인지 더 월드로 오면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 중 하나가 이 세대 기체가 바로 합체를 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과거에 나왔던 이 신카리온 트리니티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요. 자, 실제로 나온 이 SRG는 어떤 느낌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합체를 위해서는 이번 신카리온 체인지 더 월드의 주역 3인방 하야부사, 카가야키 그리고 코마치 요 세 대가 필요한데요. 자, 각자 합체를 하기 위해서는 이 본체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 요 엘더 비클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만 엘더 비클은 이 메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제 무기가 살짝살짝 사용되는 약간 그런 컨셉인데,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이렇게 메인이, 자, 처음에는 하야부사 그리고 카가야키와 코마치가 각각 변경이 되면서 합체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이 하야부사 위주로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죠. 신카리온 SRG 합체! 자, 먼저 이 하야부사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원래 매뉴얼상에서는 기차에서 이제 SRG로 변하는 그런 그 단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로봇 형태에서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쪽에 있는 팔 그리고 다리까지 완전히 분리시켜 주신 다음에, 자, 여기 하반신, 이 하반신도 완전히 분리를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일단 하야부사의 상체를 잠깐 옆에다 두시고, 자, 아까 분리시켰던 요 하반신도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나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일단 아까 빼놨던 요 파츠들을 전부 다 하나씩 차례대로 분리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전부 다 그냥 파츠를 완전히 그냥 나눈 다음에 새로 이제 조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파츠 포밍의 정점이 아닐까 싶은데, 뭐 그래도 완구니까요. 네. <laughs> 트랜스포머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대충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자, 팔을 이렇게 합체시켜 준 다음에 이 부분을 완전히 서로 결합을 시켜서, 자, 이 상태로 파츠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다리 파츠들, 자, 다리 파츠는 자, 이런 식으로 기차 상태일 때 그 블럭 모습 있죠. 그 블럭 모습으로 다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일단 이 파츠는 다른 부분에 쓰입니다. 잠깐 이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옆으로 넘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등장하는 요 합체 파츠. 자, 합체 파츠를 사용할 텐데 보시면은, 자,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고 안쪽이 주먹이 됩니다. 이제 신카리온 이 하야부사가 메인이 아닐 때는 이게 주먹으로 쓰이는데 지금은 그냥 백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하반신으로 이제 변신이 되는데, 자, 아까 빼놨던 파츠 중에 이런 파츠가 있었죠. 이 하반신 레그 파츠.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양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서, 자, 이렇게 하반신을 이런 형태로 구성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 여기에 조인트가 있고 이 하야부사의 상체가 안쪽에 이제 그 조인트가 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오, 벌써부터 뭔가 덩치가 커졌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뒤쪽에 이 부분, 자, 아까 빼놨던 이 어깨 파츠가 하나 있었죠. 이 어깨 파츠 2종을 자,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결합을 두 개를 시켜준 다음에 이쪽에 슬라이드 파츠, 그리고 여기에도 슬라이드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arm parts, 자, arm parts 같은 경우에도 저기 보시면은 여기 조인트 두 개가 있죠. 이 두 개에 맞춰가지고 요 방향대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요런 형태가 완성이 되고, 그리고 자, 요거 하나 남았죠. 요거는 안쪽에 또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 형태의 이 조인트가 있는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그냥 요런 상태로 결합을, 어우. 자, 보셨죠? 그냥 요 상태로 그대로 하면은 박살이 납니다. <laughs> 여기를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듯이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고정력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SRG의 상체가 완성이 됐고요. 자, 다음은 이 코마치와 카가야키가 필요한데, 자, 이 두 개는 자, 이렇게 두 개를 기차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기차 상태와 마찬가지로 자, 추가적인 요런 합체 파츠도 당연히 있어야겠죠. 자, 요거에서 이제 E7 코마치와 E7이죠. E6 코마치와 E7 카가야키는 완전히 좀 변신이 동일하기 때문에 자, 동시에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마치부터. 자, 먼저 코마치도 전부 다 이제 분리를 시켜주시면 되는데, 자, 이 파츠도 분리. 약간 그러니까 이제 퍼즐 같은 느낌으로 완전히 분리된 다음에 재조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일단 이 차량의 앞부분은 아래쪽에 있는 이 몸통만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려주시고, 자, 그리고 요 파츠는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쓰일 텐데, 일단 여기부터, 자, 여기를 분리시킨 다음에 양쪽의 팔을 이런 식으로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필요한 요 파츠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각각 손과 발이 되는데, 자, 아까는 요 상태에서 이렇게 메인이었죠. 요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올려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은 순식간에 발 파츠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이 어깨에 들어가는 파츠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조인트가 있어요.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이 뒤꿈치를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로 변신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껴가지고 이렇게, 이거 조금 타이트하네요. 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위쪽에 있는 조인트랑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반대네요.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 요 상태입니다. 여기. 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실수까지 전부 다 편집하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렇게. 자, 여기가 이렇게 기역자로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겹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발이 하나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 팔 파츠. 자, 보시면은 일단 양쪽으로 좀 나눈 다음에 안쪽에 이런 식으로 추가 조인트가 있어요. 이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바깥쪽에 있는 반대쪽에 있는 이 부분도 이렇게 분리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겹쳐주시면은, 자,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레그 파츠 중 하나인 이 하야부사의 레그 파츠. 자, 이 보시면은 안쪽에 이런 문양, 이 부분이 이제 오른팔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연결시킨 다음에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형태가 약간 블럭처럼 완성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아까 빼놨던 또 다른 파츠. 자, 이게 바로 이제 주먹 파츠가 되는데, 보시면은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뭔가 동그란 형태의 주먹 비스무리한 게 뭔가 있습니다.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자, ankle guard가 아니죠. 이 주먹 가드, 이 핸드 가드를 만들어 주시고, 이 방향으로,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손에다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게 되면은, 자, 순식간에 뭔가 팔 비스무리한 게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이 상체 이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팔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레그 파츠 블럭, 자, 이 블럭은 여기 양쪽에 있는 이 패널을 안쪽으로 자, 이렇게 모아서 안쪽에 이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럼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요 하반신 파츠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완전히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다가 이 아까 빼놨던 요 조인트, 이 조인트, 아, 조인트가 아니라 이제 가드죠. 가드 부분을 여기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만들어놨던 요 발 파츠, 이 발 파츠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다리 그리고 팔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카가야키도 똑같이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동일한 형태이기 때문에 뭐 크게 다를 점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분리시켜 주시고 그 상태에서 자, 카가야키는 이제 코마치가 오른팔이고 카가야키는 이제 왼팔이 되겠죠. 자, 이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자, 그리고 요 파츠, 자, 이런 식으로 분리시켜 주시고 안쪽에 있는 요 팔 파츠도 전부 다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바로 이 상태로 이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당연히 이제 자, 요 합체 파츠가 드디어 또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내려서 발 파츠로 만들어준 다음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 자, 이렇게 기역자입니다. 기역자. 아래쪽에 조그만 조인트, 그러니까 위쪽 조인트 말고 이 아래쪽의 조인트를 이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결합을 한 다음에 아까 만들어놨던 이 파츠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하반신 파츠를 통째로 이렇게 결합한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이 파츠, 자, 이번엔 왼팔이니까 자, 이 부분을 완전히 분리시켜 주시고 왼팔 쪽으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일단 이 파츠, 요거는 자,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팔 파츠, 자, 안쪽에 있는 이 조인트, 자, 조인트를 쉽게 꺼내기 위해서 잠깐 분리시켜 주시고, 자, 여기도 이렇게 분리를, 여기가 좀 뻑뻑하네요. 네. 자, 분리시켜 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약간 진짜 퍼즐 같은 느낌이네요. 아, 아까 빼놨던 이제 하야부사의 요 파츠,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준 다음에 이 파츠를 들어서 이쪽에다가 결합. 그리고 자, 요 파츠, 자, 신규 주먹 파츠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서로 맞물리도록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처럼 똑같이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면은, 자, 왼팔도 완성이 됐습니다. 왼팔, 왼다리. 자, 그럼 이제 아까 준비해놨던 요 하야부사의 상체에다가, 자, 다리 부분, 다리를 결합, 그리고 한쪽 팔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결합을 시켜준 다음에, 자, 위쪽으로 올라와서 한 번 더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세워두게 되면은 신카리온 체인지 더 월드 신카리온 SRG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laughs> 오, 이거 꽤나 그럴싸한 형태인데 사이즈가 일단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정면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살짝 돌려보면은 이런 모습. 오, 굉장히 두텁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뒤로 돌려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형태 자체가, 야, 이거 진짜 멋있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이 상당히 신박하면서도 뭐랄까 이 합체 느낌, 이 합체 로망이 잘 느껴지는 그런 형태로 변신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하야부사가 메인이니까, 자, 하야부사의 검을 완전히 이렇게 끼워주게 되면은, 자, 드디어 SRG, 자, 하야부사가 메인인 신카리온 SRG가 너 왜 안 들어가니? <laughs> 자, 이렇게 연접하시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진짜 이 차세대 신카리온, 자, 신카리온 SRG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모로 참 그 기차 세대가 합체되는 그런 로봇이 몇 개 생각이 납니다. 뭐 용자물로 치면은 트라이범버가 있겠고, 그리고 이후에 다곤 때도 이제 기차가 세대로 합체하는 그런 캐릭터가 있었죠. 네, 섀도우 다곤이었나요? 네. 그리고 이 타카라토미, 그리고 하스브로에서 냈던 이 트랜스포머, 뭐 타카라토미 위주겠죠. 어쨌든 거기서도 이 대선배인 이 JRX, 네, 카봇에 나왔던 JRX가 있고, 그리고 뭐 신카리온 내에서도 이 신카리온 트리니티라는 애가 하나 더 있었으니 여러모로 참 의미가 큰 그런 형태의 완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사실 처음에 신카리온 체인지 더 월드 완구가 처음 나온다고 했을 때 엘더비클만 나왔을 때는 뭐 그래도 play value는 좀 늘었지만 좀 심심한 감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와, 합체? 합체라고요? <laughs> 합체까지 하면은 진짜 이 원래 제가 생각했던 그런 기믹보다 훨씬 더 이 play value가 많이 늘어난 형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완구적인 면에서 가장 좀 많은 높은 점수를 좀 주고 싶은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뭐 사실 전체적인 비율만 따지고 보면은 이 하야부사의 몸통과 머리가 그대로 쓰이기 때문에 조금 작은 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나중에 이제 이 메인이 하야부사가 아니라 다른 캐릭터로 넘어갔을 때 이 메인을 담당하는 전용 이 신카리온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는 이 머리 기믹까지 변신이 되는 그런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는데, 뭐 그래도 조금 뭐 머리가 작아 보이는 느낌이라고는 하지만 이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비율이 그렇게 막 나쁘진 않습니다. 어깨가 굉장히 깡패스럽다라는 <laughs> 생각이 또 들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준수한 합체죠. 이상하게 막 덕지덕지 합체보다는 이런 식으로 비율까지 생각한 이런 합체가 훨씬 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부분이 상체도 상체인데 이 하체 이런 기믹, 이 기믹은 똑같이 다른 그 기체에서도 똑같이 쓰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 다리가 진짜 좀 신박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여기서 보시면은 그냥 쭉 이제 나열한, 그러니까 이 발 추가 파츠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차 전체가 쭉 나열된 그런 느낌이긴 한데, 덕분에 이런 상태에서도 굉장히 비율적으로 뭔가 어색함이 있거나 뭔가 기믹적으로 무너지지 않은 그런 형태를 유지하면서 약간 로봇 형태의 합체까지 완벽하게 구현하다 보니 여러모로 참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약간 이 합체 로봇의 궁리를 할 수 있는 형형색색, 이 부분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느껴져가지고 이 개인적으로는 이번 신카리온 SRG는 진짜 이 타카라토미에서 나온 역대급 완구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그런 퀄리티를 지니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모로 굉장히 잘 만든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 합체뿐만이 아니라 이 가동 기믹 같은 것도 생각을 한 게 좀 느껴지는 게, 사실 트리니티 때는 가동에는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다만 자, 이렇게 체인지 더 월드 때는 가동까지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이긴 한데, 자, 보시면은 당연히 이 하야부사의 머리는 이렇게 돌아가겠죠. 360도로. 그리고 자, 여기에도 따로 이제 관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보이시나요? 아주 시원시원한 라쳇 관절이 적용된 팔이 이렇게 360도로 회전이 되고, 자, 위아래로는 크게 움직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쪽에 팔꿈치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허리 부분에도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나와줬고요. 아유, 좋습니다 이거. <laughs> 자, 그리고 무려 손도 회전은 되진 않습니다. 네. <laughs> 손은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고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허리 부분. 자, 허리 부분도 당연히 이렇게 돌아갑니다. 사실 허리, 여기 상체가 따로 돌아가고 이 하반신도 살짝살짝 돌아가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따로 회전시키지 않고 여기만 살짝 틀어줘도 굉장히 역동적인 포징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고관절. 자, 고관절도 당연히 그 신카리온 하야부사의 고관절을 쓰기 때문에, 자, 그대로 올려주면은, 자, 요런 상태로 이렇게 아주 길쭉하게 올릴 수가 있고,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오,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까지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는 이런 식으로, 옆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살짝 무게가 있기 때문에 조금 해주면 좀 이렇게 내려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단단한 편입니다. 당연히 축관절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릎, 짠. <laughs> 이 다리 관절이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무릎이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아, 회전이 아니라 이제 굽혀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즘 트랜스포머 같은 계열에 이제 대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지지형 축관절도 이렇게 돌아가고 무려 회전도 됩니다. 야, 이거 신경 진짜 많이 쓴 것 같네요, 진짜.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자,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인은 하야부사인데, 자, 요 메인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마치를 메인으로 포격 전용 신카리온 SRG를 만들어 주거나, 이렇게 드릴 장비가 메인이 된 카가야키를 메인 로봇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하야부사로 돌아와서 하야부사의 메인 포즈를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와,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야, 이거 <laughs> 약간 국산 완구 같은 정도의 사이즈로 확 바뀌었는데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거. 자, 지금까지 신카리온 SRG 리뷰였습니다. 자, 엘더비클과 합체가 되는 gimmick만 있었으면은 이 play value 면에서는 좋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심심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자, 그 심심할 뻔한 play value를 이런 부분으로 이제 3단 합체까지 이제 하는 gimmick을 넣어줌으로써 자, 이번 체인지 더 월드의 핵심적인 부분이 아주 잘 강조가 됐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합체 gimmick이 들어가 있다면 당연히 이후에 신카리온 트리니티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앞으로 어떤 느낌의 신카리온, 나중에 진짜 알파맥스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도 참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이 시리즈 상당히 뭔가 두근두근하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